우리가 시험을 한번 봐봤죠. 그럼 이제 복습하는 방법을 이제 눈에 딱 익혔을 겁니다. 우리 복습의 목적은 뭐냐면 요거 쓰는 거예요. 결국에. <coughs> 우리가 복습 열심히 해가지고 저처럼 와서 강의할 거 아니잖아. 그죠? 저처럼 와서 강의할 거 아니니까 <coughs> 우리는 시험 문제만 잘 풀면 돼요. 그러면 앞으로 복습할 때도 오늘 나간 거 갱신기대권 나갔으면 갱신기대권 쭉 보고, 올해 기출문제 나왔잖아요. 기출문제 딱 열어보고 한번 써보세요. 그게 잘 써지는지 안 써지는지 한번 판단해 보면 돼요. 시간의 제한 없이 써보세요. 연습할 땐. 그죠? 모의고사 볼 때는 시간의 압박, 시간 연습하러 오는 거고, 그 다음에 내가 실제 공부할 때는 굳이 시간 안 시켜도 됩니다. 써보세요. 써지나. 그게 공부 다 하고 덮고 풀어서 썼는데 다 써진다. 얼추 비슷하게 팔십 퍼센트 이상 써진다. 그러면 복습 끝. 그렇게 하잖아요. 그러면 여러분 다음 주 올 때까지 복습 하나도 못해. 두 개 주제밖에 못해요. 지금은. 근데 그렇게 한 주제라도 꼭 해보세요. 그런, 그러니까 그 정도로 복습을 해야 돼요. 안 그러면 안 됩니다. 안 그러면 안 돼요. 그리고 어차피 얘기 나온 게 말씀드리면 복습하는 방법은 제가 말씀드렸죠. 오늘 강, 오늘 배운 거는 오늘 저녁 아니면 내일 오전까지 무조건 해야 됩니다. 지하철 움직이면서라도 보세요. 저도 봐요. 저도 강의 준비하고 지하철 타고 오면서 한 번도 책을 안 놔요. 또 봐요. 그리고 와서 좀 일찍 오잖아요. 제가 와서 저기 연구실 들어가서 또 봐요. 그죠? 그리고 쉬는 시간에 또 봐요. 그럼 저 몇 번 보고 와서 수업하는 거야? 네 번 봐. 이 책을 만들었는데 네 번 본다고. 그죠? 여러분 네 번 보죠? 그지? 자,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. 책을 만든 놈도 네 번을 본다고. <laughs> 아셨죠? 책을 만든 놈도 네 번을 보는데 우리 시험 합격해야 되는 분들이잖아요. 그죠? 그러면 세 번은 봐야 돼. 제가 그때 말씀드렸던 것처럼. 보고 그 다음에 수업 오기 전에 한 번 더 보고 그다음에 복습 동영상 활용할 거면 한 번 더 활용하시고. 아셨죠? 하나 더 추가되겠네. 시험 봤으니까 그 중에 주제 하나 컨택해가지고 내가 잘 암, 암기가 잘 안 되고 이해 잘 안 되는 판례 하나 컨택해서 써보시는 거예요. 똑같이. 이해가 될 때까지. 아셨죠? 그리고 방금도 보셨지만 판단 기준의 구체화에 대한 판례가 앞에 취업규칙 단체협약이 없는 경우에 적용되는 거예요. 그런 디테일을 놓치면 안 됩니다. 그러니까 판례를 볼 때 다 꼼꼼하게 보셔야 돼. 지금.
영기하고 일기밖에 없습니다. 시간은. 그 시간은. 이기 때는 미친 듯이 암기할 수밖에 없어요. 그리고 복습하는 방법 중요하지. 고득점 방법 중요하지. 그래서 제가 딱 한마디만 말씀드리면 그냥 공부 계속하면 돼. 신경 쓰지 마. 그러니까 이게 지금 막, 아, 저는 모르게 이해가 잘 안 돼요. 어, 고득점 비법. 혹시 뭐지? 선생님 고득점 비법이 있나요? 있어? 없어, 없어. 없어요. 그 사람이 뭐 그렇게 공부해서 고득점 나왔어. 그죠? 그 사람 딱히 비법이 있었을까요? 여러분보다 두세 번 더 봤을 겁니다. 즉 뭐예요? 시간에 비례하게 돼 있습니다. 내가 공부에 투입한 시간에 비례하게 돼 있어요. 근데 뭐 그거를 고득점 비법, 그다음에 뭐, 뭐 없어 없어 그런 거. 공부 진짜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. 아셨죠? 공부를 그냥 눈 뜨면 공부. 제가 말씀드렸잖아 그때. 눈 뜨면 뭐? 공부. 내 오늘 할 일은 뭐예요? 공부. 내가 노는 계획을 세우라고요. 오늘 몇 분만 놀겠다. 삼십 분만 놀겠다. 그죠? 애들처럼 엄마 나 공부 열심히 하면 주말에 컴퓨터 두 시간 해도 돼? 그래, 두 시간 해. 그죠? 여러분도 그렇게 해야 돼. 일어나자마자 그냥 공부. 일어나는 게 몇 시에 일어나면 안 돼? 열 시 이렇게 일어나면 안 되지. 몇 시에 일어나야 돼요? 다섯 시에 일어나야지. 그죠? 나는 다섯 시에 일어나잖아. 제가 다섯 시 강제 기상하는 거 왜 이 강제 기상하는지 알려줬죠? 어, 얘 어저께 빨리 재웠더니 오늘 네 시에 일어났더라고. 아, 계속 그냥 못 들은 척하고 잤는데 못 들은 척하고 자다가 제가 자칫 잘못해서 슬쩍 움직였는데 침대가 살짝 움직였나 봐. 끽! 그러니까 응? <laughs> 그래서 이제 카메라를 보잖아요. 딱 보더니 이제 문 앞에 와서 딱 쪼그려 앉아 이러고 있는데 어떻게 안 나옵니까? 그지? 그래놓고 걔는 제가 이제 정 다 다 깼잖아. 그래서 한번 이거 봤거든요. 또 보는데 자긴 자더라고. 어, 자기 나랑 이제 한 시간 산책 갔다 오면 자는 거야. 어. 그 다음에 저한테 이제 아는 척 안 해. 왜? 볼일 끝났잖아. 나는. <laughs> 그죠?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농담이고 우리 직장 생활 하는 것처럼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 공부를 해줘야지. 그죠? 그리고 나서 저녁에 공부할 거 있으면 더 공부하시고. 그러니까 이게 뭐 기수에 따라서 달라지는 공부는 없어요. 근데 지금 영기하고 일기 때는 정말 책 한 줄 한 줄 꼼꼼히 볼 수 있는 유일한 시간입니다. 그래서 정말 꼼꼼하게 보셔야 돼요. 요만큼의 그 틈도 주면 안 돼요. 솔직히 말씀드리면. 특히 동차하시는 분들은 진짜 나 죽었다 하고 해야 돼요. 솔직히 말씀드리면. 그죠?